말씀 보겠습니다.
아멘.
그래요. 어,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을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어떡하라?
내 집을 채우라.
내 집을 채워라. 우리는 지금 전도하고 왔습니다. 전도 밖에 나가서 한 줄로 쭉 쓰고 또한 음, 여러분들이 전도를 하였습니다. 얼마나 훌륭하고 여러분들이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이 시간이 여러분들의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 할렐루야! 만약 내가 건강이 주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 교회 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 주실 때 이렇게 걸을 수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대단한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요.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 의식주 생활에서 누구나 집이 있어요. 우리 집이 날마다 비어 있다면 먼지가 탈까요, 안 탈까요? 먼지가 타고 또한 음? 안 좋은 기운도 이렇게 들어온다고 하고 그럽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는 내 집이 늘 언제나 내 집을 쓸고 닦고 쓸고 닦고 잘 음? 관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관리하지 않으면은 집이 엉망이 돼버립니다. 아무리 아름답고 이쁘고 정원이 꽃이 많이 피고 응? 예쁘고 깨끗하고 따뜻한 집이라 할지라도 관리하지 않고 살지 않으면은 그 텅 빈 집은 망가질까요? 안 망가질까요? 망가집니다. 이렇게 너무나도 중요하듯이 우리 영혼의 집도 우리가 언제나 영혼이 잘 되고 범사에 잘 되고 늘 강건한 축복을 여러분들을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에 따라서 항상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본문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도 말씀과 동일한 말씀인데 어떤 임금이 아들을 결혼식에 사람들을 초청하였다고 합니다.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오지 않았고 오히려 종들을 데리고 능욕을 누리며 어, 능욕하고 죽이기까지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화가 난 임금은 저들을 모두 심판하게 되었고 이제는 길거리 어디든지 나가서 아무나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되 강권하여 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전도 파수꾼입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시라고요? 전도 파수꾼이기 때문에 산이나 들이나 길가나 어느 곳에 가서 역전이나 교회 근처나 집에 가서 여러분들은 복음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시는 자들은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십니다. 아멘. 여기서 우리는 빈집에서 놓아둘 것이 아니라 아무나 데려다가 이 집을 채워야 될까요? 안 채워야 될까요? 채워야 돼요.
의자들은 많이 있는데 앉을 사람이 없다면은 이 집은 빈집과 같아요. 그런 것처럼 내 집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어떡하라?
채워라.
채우라. 맞아요. 채워야 됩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나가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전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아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되게 하시니라. 아멘.
아멘.
강권하라 그리고 채우라는 말씀을 통하여 오늘 말씀 제목을 갖고 말씀을 전합니다. 첫 번째는 결과적으로 임금의 대노를 불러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임금의 아들 결혼식에 초청하여도 오지 않았던 저들에 대하여 대노를 박하게 된 것입니다. 결혼식에 초청을 했는데 사람들이 오지 않았다면 그 결혼식은 즐거운 결혼식, 행복한 결혼식이 될까요? 마음이 좀 어? 어떻게 될까요?
행복한 결혼식이 아니, 아니지요.
아니죠.
네.
그렇죠. 뭔가 모르게 이렇게 마음이 우울하고 힘들고 기쁘지 않죠.
네.
결혼식이면은 막 즐겁고 감사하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환호해주고 축복해줄 때 참으로 아름다운 결혼식이 될 걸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신랑 신부가 되어서 결혼하였을 때 정말 너무나 즐겁고 행복했죠?
아멘.
아멘. 새색시를 만나고 새 신랑을 만나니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고 즐겁습니다. 즐겁습니까? 오래도록 지금까지 살아오시는 육십 평생 살아오신 분들도 있고 오십 평생, 사십 평생, 삼십 평생 살아오신 분들도 있지만 참으로 인생에 성공한 자들입니다. 지금 부부와 함께 계속 오래오래 산다는 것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인생의 성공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이렇게 임금이 대노를 발하게 된 결과를 보기 바랍니다. 임금이 노를 발하게 되면 무섭습니다. 무서울까요? 안 무서울까요? 무섭습니다. 그래서 군대를 보내어 진멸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결혼식에 초청하였는데 안 와서 군대를 보내서 음, 진멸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직 천국 복음 때문에 분주하고 바빴습니다. 우리는 무엇 때문에 바빠야 될까요? 전도하는데 바빠야 돼요. 무엇 때문에 바빠야 된다고요?
전도.
전도. 무엇 때문에 바빠야 합니까? 전도! 맞아요. 여러분 전도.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겁니까? 전도는 나를 위해서 하고 또한 영혼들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도를 위해서 바빠야 돼요. 참으로 여러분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지금 그 어느 곳에 이렇게 전도 특공대 훈련이 없고 선거를 향해서 가고 있을 텐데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를 기쁘고 기, 하기 위해서 기쁘게 하기 위해서 전도하러 오신 줄 믿습니다.
공생애 시작부터 사십 일 금식을 하고 마귀의 시험을 통과하신 후에 제자들을 부르시며 일하며 각양각색의 일들을 하시고 천국 복음을 위하여 병든 자, 약한 자를 치유하셨던 분이 누구실까요? 누구셔요? 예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도 두루 다니사라고 전하셨습니다. 무엇 하셨다고요? 두루 다니사 부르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음? 하나님께서 두루 다니시라, 예수님께서 두루 다니시라라고 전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만나는 사람마다 문제가 해결됩니다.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만나는 자마다 문제가 해결됩니다. 예수님 앞에는 바람과 파도 잔잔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왜 거친 파도가 어떻게 된다고요? 잔잔케 됩니다.
잠잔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잔잔해졌네.
예, 어, 거친 파도도 잔잔하고 죽은 자도 살아나고 또한 바디매오가 눈을 멀었는데 눈을 뜨는 놀라운 역사가 있고 물이 변하여 뭐, 무엇이 됐다?
포도주.
포도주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박수. 맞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면은 기적이 일어나요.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어, 길을 가면서 예수를 만나면 문제가 해결되고 어? 예수를 만나면은 기적이 일어난다. 여러분들 입술에 이런 고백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여러분 입술에 욕이 나가고 원망 불평이 나가면 기적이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아니요.
안 일어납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사탄은 때때로 여기저기 분주하게 만들어요. 누구를 분주하게 만들어요?
사탄.
아니, 어, 누구를 분주하게 해요?
나를
나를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게 하고 분주하게 지치게 하고 피곤하게 하잖아요. 그런가 하나님과 만남이 잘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집니다.
세상에 너무 바쁘고 분주하면 나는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고 또한 힘들어집니다. 사탄은 분주한 것은 사람들에게 악한 일을 행하게 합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고 너무 세상에 분주하면은 내 머릿속에 생각 속에 무엇이 찾아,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했어요. 악한 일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주님을 위해, 복음을 위해서 바빠야 돼요. 세상 일에 바빠야 될까요? 복음을 위해서 바빠야 될까요?
복음을
복음을 위해서 바빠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언제나 영혼을 살리는 데 바쁘고 영혼 구원하는 데 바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데 바쁠 때 여러분들에게 하늘의 상급이 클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때로는 우리는 예수를 믿지 않으면 사람에게 정해진 것은 한 번 정해졌어요. 죽는 것은. 그 후에는 무엇이 있다?
심판.
심판이 있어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사람에게는 죽는 것은 누구나 한 번 다 있어요. 그러나 그, 응? 그 후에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에 따라서 믿는 자는 눈물 슬픔 고통 없는 영원한 천국에 가지만 믿지 않은 자는 어디에 가요?
지옥.
지옥은 불이 꺼질까요? 잠시일까요? 영원일까요? 영원토록 꺼지지 않고 구더기도 죽지 않고 사람을 소금치듯 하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처럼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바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응? 마귀를 대적해야 돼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대적하면은 마귀가 우리를 계속 붙어 있는데요. 피한대요?
피한.
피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사탄을 멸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고 죄에서 구원하고 사탄을 어떻게 해서? 멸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이걸 꼭 알아야 돼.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오신 목적이 뭐야? 물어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고 사탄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멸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아멘.
아멘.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이 바뀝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무엇이 바뀐다?
인생.
인생이 바뀌어요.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어요. 우리 이철식 성도님 반장님이 인생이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많이 바꿔였어요.
할렐루야, 박수!
아멘.
예수님을 만나니까 인생이 바뀌었어요. 이철식 반장님이 옛날 깡패였는데, 광주 깡패였는데 하나님을 전한 복음의 선지자, 복음 전하는 사람이 됐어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다 언제나 응? 완전히 몇 프로 바뀌었어요?
열대 뿔 바꿔였어요.
아, 열대뼈님은 한 천, 천 배가 바뀌었다라는 건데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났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옛날 그대로 살았다면 어? 엉망진창이고, 응?
벌써 죽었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허랑방탕하면서 얼마나 방황하고 살았겠어. 마귀가 끌고 다니는 대로 갔을 텐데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했더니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도 예수님을 통하여 여러분의 인생이 바뀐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그러면은 인생이 바뀌게 되는데 어떻게 바뀌나? 첫 번째는 응? 여러분의 인생이 누가도 이렇게 전하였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한 말씀으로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인생이 바뀌게 된다. 무엇이 바뀌게 된다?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또한 가난한 자에게는 복음을 전파하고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를 주시며, 가난한 자에게는 무엇이 전파되고? 복음이 전파되고, 포로된 자는 무엇이 응? 된다? 자유를. 응? 눈먼 자에게는 눈이 멀어져요. 보게 돼요.
보게 된
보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고, 눌린 자에게는 자유를 응? 주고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심이라 하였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무엇 하시는 분이시다?
우리를 자유케
우리를 자유케 하셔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처럼 여러분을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자유를 누려야 되나요? 어? 억압돼야 되나요?
자유
자유를
우리나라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여러분?
자유.
자유를
자유를 누리고 세계 지투국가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며 또한 나라를 위해서 눈물 뿌리며 기도하며 금식하며 애통하며 회개할 때 여러분의 회복되는 역사, 이 나라 이민족이 살아나는 역사, 국민이 하나 되고, 어? 또한 대통령이 정치를 잘 하고 이 나라 이민족 백성들을 다 도살피며 또한 어? 마음이 강팍한 자들이 다 회개하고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또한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하거니와 은혜의 해를 주셨습니다. 여리고에 바디매오가 눈을 떴을까요? 안 떴을까요?
떴어요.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그렇죠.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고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어, 죽은 자가 살아났다. 아멘.
아멘.
그랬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마음의 눈을 밝히신다고 또한 말씀하셨고, 모든 것은 예수님을 만날 때 가능하며, 예수님 만날 때 치유가 일어나며, 예수님을 만날 때 회복이 일어나며, 예수님 만날 때 무엇이 일어나요? 인생이 바뀌고 기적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요. 우리는 예수님 만날 때 가능한 일이 있으며 예수님을 만날 때 변화가 일어납니다. 아모스 일 장 일 절 십일 절에 말씀하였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구 절에 말씀하셨고, 예수님을 인생 가운데 만나게 될 때 최고의 가치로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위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 무엇을 전했다고요? 천국 복음을 가르쳐 주셨어요.
천국 음.
그래서 지금 오늘날에는 예수님 대신에 누가 천국 복음을 가르쳐 주시나요? 목사님이 가르쳐 주고 계시잖아요. 예수님은 가르치고 교육하고 치유하셨어요. 삼 대 사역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삼 대 사역이 무엇이다? 가르치고 교육하고 치유하셨다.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예수님의 천국 복음이 삼 대 사역이 여러분에게도 뜨겁게 임하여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공생애 가운데 두드러지게 하신 일 중에 하나가 영적인 일을 세상에 가르쳐 교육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계속 교육하고 가르치고 치유하고 교육하고 가르치고 치유하고 제자화시키고 양육시켜서 여러분들이 믿음이 날마다 성장하여 누구의 제자가 돼야 되겠어요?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교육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어, 생각됩니다. 교육을 받는다고 해서 모두 좋은 일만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첫 번째, 나쁜 것을 배우면 나쁘게 되는 것입니다. 나쁜 것을 배우면 좋은 일이 된다?
나쁜
나쁘게 되죠. 그래서 두 가지 일이 있는데 나쁜 일은 나쁘게 된다는 것입니다. 속담에도 배운 것이 도둑질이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사람은 무엇을 배우냐에 따라서 사람의 인생이 바뀌는 거죠. 도둑질하면 무엇이 돼요?
도둑놈,
도둑놈. 공부를 열심히 하면 무엇이 될까요? 박사. 또한 훌륭한 음? 교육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기술을 배우면 무엇이 돼요?
기술자,
기술자. 그렇죠. 농사일을 열심히 배우면 무엇이 된다?
농부,
농사, 농부꾼, 훌륭한 농사 짓는 데도 박사가 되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배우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마귀는 이 세상 사람들의 마음밭에 온갖 잘못된 가라지를 뿌려놓습니다. 마귀는
마귀는
어, 온갖 응? 나쁜 씨를 마음밭에다 뿌려놓는단 말이에요. 마음밭에 생각이 무엇을 통해서 나와요?
마귀.
말을 통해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마음밭에 좋은 것을 심어야 되는데 악한 일을 심으면 악한 일을 하고 좋은 일을 심으면 씨, 좋은 씨가 마음밭에 있으면 무엇을 해요? 좋은 생각을 하여서 이웃을 돕고 복음을 위하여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서로 사랑하고 하나 되는 줄 믿습니다.
아,
아멘. 이렇게 가라지도 곡식과 함께 나서 자라기 때문에 교육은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중요합니다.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어떤 목사님을 만나느냐 이 교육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양떼들은 목사님을 잘 만나야 될까요? 그냥 농사꾼 목사처럼 그냥 기도도 안 하고 제멋대로 하는 사람을 만나야 될까요?
좋은
그래요. 어, 양들을 잘 양육하고 오면은 반갑다. 어? 악수해주고 사랑한다 안아주고 아유 어디 아프신 건 없으신가요? 잘 살펴주는 목자가 어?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목자일까요? 나쁜 목자일까요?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목자가 될 때 여러분도 살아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마귀는 이 세상 사람들이 마음밭에 온갖 잘못된 가라지를 뿌려놓고 있음을 여러분도 아시기 바랍니다. 이 생각, 이 마음밭에 그 씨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생각에 따라 마음밭에 심어진 것에 따라 우리는 입에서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이게 툭툭 튀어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마음밭에 씨가 잘 뿌려지고 생각이 잘 음, 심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두 번째는 좋고 아름다운 것을 배우게 되면 아름다운 싹이 나요. 여러분들이 생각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씨가 뿌려짐으로 말미암아 좋은 열매를 맺게 되잖아요. 나쁜 생각의 열매는 나쁜 열매를 맺지만 좋은 생각을 씨를 어, 마음밭에 뿌리면 무슨 생각이 난다? 좋은 생각, 아름다운 생각, 열, 좋은 살리는 생각, 도와주는 생각, 섬기는 생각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은 심은 대로 거둔다.
예.
여러분들이 심은 대로 거둬야 될까요? 응? 그러면은 마음밭에 좋은 것을 심고 좋은 말을 하고 좋은 곳으로 남을 이웃을 도와주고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일등씩 공부가 안 되니까는 그 하고
아멘. 이렇게 인생사에서 누구에게 무엇을 배우느냐에 따라 중요합니다.
회장님하고
예수님께 배우면 영생의 축복이 있습니다. 누구한테 배우면 무슨 축복이 있다? 예수님께 배우면 영생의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잘 배우면 영생의 축복이 있습니다. 살리는 영이 있습니다. 살아납니다. 예수 생명으로 거듭나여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관계를 없애라고 남자는
그러나 마귀로부터 배우면은 영원한 지옥불에 갑니다. 영원한 심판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렇게 성경에는 안다라는 용어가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헬라어에서는 기노스코라고 하는데 배워서 안다는 뜻이요, 접촉해서 안다는 뜻입니다.
이게 그러면
우리는 예수를 배워서 잘 알아야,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은 항상 하면 그런 대화에서는 딱
누구를 알아야 된다?
그런 되니까
예수님을 배워서 잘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대화를
그러면 예수님은 세상에 계실 때 가르치셨어요. 공생애를 통하여서 가르치셨습니다. 세상에는 잘못된 가르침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가르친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에게 나온지라고 말합니다. 가라사대 또한 and he, and he began to teach them saying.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And he And he began to teach him, saying. 아, 그래요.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팔복을 말씀하셔요. 팔복. 예수님은 팔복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에는 가르치라고 합니다. 너는 가서 제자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가르치라. 내게 분부한 모든 걸 가르치라. 응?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무엇 하래요? 가르치라는 거예요. 계속 가르쳐야, 응? 잘 배워서 훌륭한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초대교회 역시 가르치는 교회로부터 부흥했습니다. 가르친 교회는 또한 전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게 부흥할까요, 안 할까요?
구원합니다.
부흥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선교사들이 이 땅에 와서 교육기관을 세웠는데 사명 혁명학교입니다. 선교학교. 또한 선교사들이 세운 학교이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올바른 교육이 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위해서 고치시고 치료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위해서 고치시고 치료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수많은 각색 질병들이 있는데 예수님을 통하여 가르치고 치료하셨을 때 기적과 이적과 간증의 역사가 나타난 줄 믿습니다.
아멘.
마태복음에만 해도 수많은 고침과 치유가 있어요. 우리 교회도 치유 역사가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복음을 위해서 치유가 나타나야 합니다. 복음을 위해서 기적이 일어나야 됩니다. 복음을 위해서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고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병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고치십니다.
고치셔요. 치료하셔요. 응? 걷지 못하는 사람이 일어나 벌떡 일어나서 뛰어갈 줄 믿습니다. 응? 눈이 잘 안 보이는 사람이 눈이 활짝 열려질 줄 믿습니다. 허리 아픈 사람, 무릎 아픈 사람, 손이 아픈 사람, 귀가 아프고 또한 머리가 아픈 사람, 갖가지 모든 질병들이 예수님 복음 전할 때에 깨끗이 치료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창조자이시기 때문에 인간은 고장을 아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다? 창조자, 창조주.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모든 아프고 연약한 걸 다 알고 계십니다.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하였습니다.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모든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말씀. 또 예수님을 만나면은 병이 치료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을 만나면 치유를 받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무엇이 된다?
치유.
치유가 됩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또한 마지막에 이제 예수님은 유언 중에 말씀하셨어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를 것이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니 깨끗이 낫느니라. 믿으십니까?
아멘.
할렐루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말씀하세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른다. 병든 자를 고치신다. 할렐루야.
아멘.
또한 목적은 천국 복음이에요. 예수님이 주인공이에요. 이 땅에서. 성경의 말씀의 주인공은 누구시다? 예수님이 주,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 복음을 예수님을 응? 천국 가는 그날까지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만나면 지금도 역사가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을 만나면 여러분들이 응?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복음을 심었습니다. 복음이 싹이 났네요. 복음이 자랐습니다. 삼십 배 맺었습니다. 육십 배 맺었습니다. 백 배를 맺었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병이 고침받았습니다. 모든 병과 약한 것을 치료하셨고 또한 예수님을 통하여 가르침을 받았고 제자가 되며 또한 우리도 나가서 가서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게 분부한 모든 걸 가르쳐 지키게 하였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예수님 만나기를 사모하는 성도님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전도하였습니다. 전도한 모든 것이 하늘에 상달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